친절한 주치의 정형외과 족부 전문의 김형년입니다. 우리 지난 시간에는 발뒤꿈치의 통증의 원인과 치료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오늘은 발 앞쪽의 통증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어, 지난 시간에 이어서 오늘도 제가 만든 조각 작품을 가지고 나왔는데요. 자, 여기 다섯 발가락의 아픔이 보이시나요? 아, 이제는 척 보면 발이 이렇게 보이지 않으시나요? 이 못을 밟는 것 같은 그러한 통증, 에, 디딜 때마다 발 앞쪽 부위에 에, 아픈 것을 우리 중족골 통증 또는 중족골통이라고 합니다. 또 발가락, 특히 세 번째와 네 번째 발가락이 저릿저릿하고 이 바닥 부위까지 통증을 일으키는 거를 지간신경종이라고 하는데요. 모두 발 앞꿈치의 통증의 원인이 됩니다. 중족골이란 발등뼈 요 부분을 가리키고요. 이 중족골 통증, 중족골통이란 이 중족골의 머리 부분, 이 발 앞꿈치의 이 부분에 통증을 일으키는 그러한 질환입니다. 도톰한 지방층이 이 뒤꿈치에도 있지만 이 앞쪽에도 있어서 쿠션 역할을 해주게 되는데, 이 시간이 지나면서 이 지방층이 몸에서 점점 탄력을 잃고 위축되는 상태가 되는데, 그 상태로 오래 걷거나 서 있게 되면은 이러한 통증이 발생합니다. 체중이 많이 나가시는 분, 또 너무 얇은 신발을 오래 신고 다니시는 분, 또 말랑말랑한 신발, 자꾸 이렇게 쉽게 접히는 신발을 신고 걸으시면은 발 앞부분에 통증이, 스트레스가 쌓이기 때문에 통증이 유발이 되고요. 하이힐이나 또는 뒷굽이 높은 신발의 경우에도 체중이 앞으로 이동하기 때문에 이 부위에 스트레스가 증가합니다. 종아리 근육이 너무 팽팽하고 긴장하고 있는 경우에 마찬가지로 뒤꿈치를 위로 잡아 끌게 되고요. 그러다 보면 족저근막이 또 팽팽하게 긴장하게 되고, 이 상태에서 걷게 되면은 다리가 사실 살짝 아래로 누운 상태로 걷는다고 보시면 아래쪽에 지면에 닿는 이 부분에 자꾸 스트레스가 쌓이면서 통증을 유발할 수가 있습니다. 체중을 디딜 때에는요, 이 앞쪽 부분에 골고루 체중이 분산되어서 받아내야 되는데, 어느 한 부분이 좀 튀어나와 있거나 한 부분이 도드라질 때 걷게 되면은 그 도드라진 부분에 스트레스가 집중이 되게 됩니다. 선천적으로 두 번째 이 중족골이 좀 긴 분들이 있어요. 두 번째랑 세 번째 이, 부, 이 부분이, 우리 이 중족골은 아래로 내려갈수록 지면을 향해서 어, 향하게 되기 때문에 걸을 때 만약에 조금 더 긴 부분이 생긴다면은 걸을 때 더 많이 눌리기 때문에 그 부위에 통증이 생길 수 있고요. 그러다 보면은 두 번째, 세 번째 요 바닥 쪽에 이렇게 굳은 살이 배긴 경우가 있습니다. 이 굳은 살이 뭐 사마귀나 이런 게 아니고, 어, 이 자꾸 디뎌지면서 압력이 자꾸 세지니까, 예, 그렇게 해서 생기는 그러한 어, 굳은 살이기 때문에 이거는 사실은 그 뼈에 뼈가 조금 더 도드라지거나 좀 더 길어서 생기는 경우가 많습니다. 또 우리 무지외반증이라고 발가락이 밖으로 이렇게 휘는 그런 변형, 그런 질환이 있는데요. 엄지발가락이 밖으로 휘, 휘기도 하지만 이 첫 번째 중족골, 발등뼈가 안으로 이렇게 휘어 들어오거든요. 이게 안으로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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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휘어 들어올수록 상대적으로 두 번째에 비해서 낮아지고요. 두 번째는 상대적으로 더 길어지게 되기 때문에 이렇게 해서 걸으면 엄지발가락 쪽에 가해져야 될 체중이 두 번째, 세 번째에 더 많이 가해지기 때문에 무지외반증이 심하셔도 두 번째, 세 번째에 집중이 되면서 오는 중족골 통, 중족골 통증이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 반면에 발 앞쪽에 통증이 있지만 어, 그것 외에도 세 번째, 네 번째, 특히 이 어, 발가락에 찌릿찌릿한 그런 어, 신경 증상이 생기고 꼭 끼는 신은 신, 신발을 신으면 더 악화되고 아플 때는 지간신경종을 의심해야 합니다. 우리 지간신경종, 지간, 이 발가락 지 사이에 간에 어, 신경종이라고 하는데, 종이라고 하니까 종양이나 뭐 위험한 암 이렇게 생각하시는데 그런 건 절대 아니고요. 어, 발가락 사이에 신경이 끼이면서 걸을 때마다 스트레스를 받아서 자꾸 눌리면서 염증이 생기고 신경 조직이 증식이 되면서 커지는, 아, 그러한 질환이 지간신경종이 되겠습니다. 이것도 중족골 통증과 마찬가지로 이 부위에 과도한 압력이 이렇게 지속돼서 생기게 되는데요. 음, 젊으셨을 때 이렇게 하이힐을 많이 신으셨던 분들, 젊으셨을 때는 괜찮다가, 어, 이제 오십 대 이후에는 지방층도 얇아지고 또 스트레스가 계속, 어, 누적이 되면서, 어, 그러면서 조금 조금씩 이렇게 자라나다가 이제 증상을 일으켜서 한 오십 대 이후에 이러한 지간신경종으로, 어, 고통, 통증을 바-, 어, 받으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너무 얇은 신발, 얇은 신발 신으시면 여기에 더 스트레스가 어, 있겠죠. 또 너무 말랑말랑하게 잘 구부러지는 신발, 어, 이런 신발들도 마찬가지로 발 앞꿈치 쪽에 과도한 압력을 주게 되기 때문에 이런 지간신경종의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음, 한번 보시려면요, 이 안쪽과 바깥쪽에 볼을 꾹 누른 상태에서 세 번째, 네 번째나 두 번째, 세 번째 요 사이를 꾹 이렇게 눌러보면 찌릿하게 아프다. 아, 그러면 아, 이거 지간신경종일 수도 있다라고 의심을 할 수가 있습니다. 요렇게 볼, 볼 사이를 꾹 누르시고요. 세 번째, 네 번째 요 사이를 손으로 한번 이렇게 눌러보시는 겁니다. 그러면 이렇게 좀 뭐가 걸리는 느낌이 나기도 하고요. 사실 만져지지는 않는데 증상이 좀 생길 수가 있습니다. 찌릿찌릿하게 이런, 어, 증상이 세 번째, 네 번째 발가락으로 이렇게 내려온다 하면 아, 여기, 어, 지간신경종이 있을 수 있구나 하고 의심할 수가 있습니다. 어, 이 중족골 통증과 지간신경종의 치료는 어, 이게 오는 원인이 발 앞꿈치 쪽에 과도하게 하중이, 어, 부과돼서 오는 질환이기 때문에, 어, 근본적으로는 이러한 과도한 스트레스를, 어, 줄여주는 것이 이제 치료의 시작입니다. 어, 그래서 병원에 오시기 전에 한번 먼저 해보실 수 있는, 어, 그런 방법을 설명을 드리면은 너무 장시간 오래 걷거나 서 있지 않는 거, 이게 사실 제일 중요한 거거든요. 좀 일단은 쉬는 건데 이거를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 마찬가지로 누가 그거 모르냐고, 참 먹고 살기 바빠서 그렇게 못하니까 내가 병원에 와서 치료받으려고 하는 거 아니냐고 푸념하시는 환자분들이 계십니다. 어쩔 수 없이 일을 하시거나 오래 서시거나 걸으셔야 하는 그런 경우에는 그래도 중간중간에 앉으셔서 신발을 좀 벗고 이렇게 마사지를 좀 해주시고 이 스트레스를 좀 풀어주시고, 또 앞서 말씀드린 대로 이거 다 똑같습니다. 아까 뒤꿈치 통증이나 이런 마찬가지로 종아리 근육 또 발바닥 스트레칭을 열심히 해주시는 게 이 앞꿈치 통증에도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너무 부드럽고 말랑말랑한 신발을 이제 계속 신고 다니시면요, 어, 이렇게 잘 구부러지기 때문에 이 부위에 스트레스가 많아지는 거거든요. 그래서 신발을 잘 선택을 하셔야 되는데 바닥이 좀 튼튼해서 잘 구부러지지 않고 잘 좀 버틸 수 있는 거. 그런데 튼튼하다고 너무 딱딱하면 안 되고요. 어, 폭신폭신하게 어, 이 쿠션 역할을 제대로 해줄 수 있는, 아, 그러한 신발을, 어, 신는 것이 좋습니다. 또 안창 또는 깔창에, 어, 보면은 잘 구부러지지 않는, 아, 그러한 것, 아, 그러한 깔창을 넣어서, 어, 이 신발을 신는 것도 도움이 될 수가 있습니다. 이 지간신경종은 요 사이에 세 번째하고 네 번째 중족골 사이에 신경이 자꾸 눌리는 거죠. 그래서 이걸 자꾸 이렇게 눌, 눌리다 보면은 더 자극이 되는 거기 때문에 신발 볼이 너무 꼭 끼는 신발, 또 구두, 잘 신축성이 없는 그런 신발을 신는 거는 좋지가 않고요. 볼이 넓은 신발로 이제 바꾸셔야 됩니다. 어, 신발에 관해서는 이제 마지막 강의에 제가 자세히 말씀을 드릴 텐데요. 신발을 잘 선택을 하셔야, 어, 하셔야 발 앞꿈치의 통증을 스스로 잘 치료하실 수가 있습니다.
또 앞서 뒤꿈치 통증과 아킬레스건염 마찬가지로 이 아킬레스 근육이 팽팽하게 긴장이 되고 족저 근막을 잡아 끌면서 앞쪽에 자꾸 스트레스를 주기 때문에 어, 아킬레스건 스트레칭과 족저 근막 스트레칭, 마사지 굉장히 중요합니다. 예, 기억나시죠? 아, 이게 참 너무 중요하기 때문에 제가 마지막으로 한 번만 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 발바닥을 스트레칭을 하실 때는 발가락, 발을 무릎 위에 올려 놓으시고요. 발가락을 위로 이렇게 제친 상태에서 어, 발목을 이렇게 끌어당기면 발바닥에 족저근막이 시원하게 늘어나는 느낌을 받으실 수 있거든요. 이렇게 버티시고 또 손으로 이렇게 보면은 도드라지게 이렇게 나오는 그런 족저근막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거기를 자꾸 이렇게 주물러서 마사지를 해주시면 어, 이 족저근막이 늘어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아킬레스건 스트레칭 운동 계속 말씀드리고 있는데요. 벽을 어, 밀면서 종아리 근육을 쭉 스트레칭하는 아, 그러한 방법을 어, 계속 해주시고 이게 굉장히 좋습니다. 우리 몸의 스트레칭은 굉장히 필요하고 좋기 때문에 수시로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또 하나는 그 족욕을 하면 우리 근육도 좀 풀어지고 어, 이게 뜨뜻한 이러한 물속에 담그면 혈관이 이렇게 커지기 때문에 순환이 잘 되고요. 근육도 긴장이 좀 풀어지기 때문에 어, 도움이 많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했는데도 이게 좋아지지 않고 아우 점점 더 아프고 걷기도 힘들고 아, 이럴 때에는 아, 그럴 때는 이제 병원을 찾아오셔야 됩니다. 근본적인 치료를 받으셔야 되는 경우가 있는데요. 지간신경종의 경우에 신경이 너무 커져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를 초음파 검사나 엠알아이 검사로 했, 하셔서 어, 너무 커져 있는 경우 사 밀리미터 이상, 오 밀리미터 이상 이렇게 커져 있는 경우는 신발이나 이런 거로는 교정, 치료가 안 되고 이럴 때는 이제 수술을 필요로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 주변에 염증 반응이 있어서 더 자극이 되기 때문에 그런 거를 줄여주는 주사를 놓기도 하고요. 또는 두 번째, 세 번째가 너무 길어서 걸을 때마다 그 부위에 압력이 너무 올라가는 경우는 요 중족골을 조금 줄여주는 단축을 해서 여기에 가는 그러한 힘을 다른 데로 이렇게 옮겨주는 그런 교정술을 이제 하기도 합니다. 근데 이렇게 심해지시기 전에 어, 예방할 수 있는 방법, 또 적절한 신발 선택하고 보존적으로 치료할 수 있는 방법을 통해서 충분히 막을 수 있기 때문에 이런 방법을 먼저 시도해 보실 것을 추천드립니다. 감사합니다.
평생학교.